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잘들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여자 눈에 유혹하면 바로 넘어오겠구나 싶은 쉬워 보이는 남자는 어떤 남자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남자들은 어떻죠? 여자의 옷차림이 야하거나 스킨십에 관대할 경우에 쉬운 여자로 인식하고 유혹하고 싶은 욕구를 느끼지만 여자들은 좀 다릅니다. 여자들은요, 일단 자기에게 관심 있어 보이는 남자 중에 쉬워 보이는 남자를 선택합니다. 남자가, 음, 그러니까 여자가 자기한테 관심 있건 말건 대시해보는 것하고는 좀 다른 모습입니다. 여자는 자기한테 마음이 없는 남자를 유혹해봐야 성공 확률도 높지 않고, 남자가 여자를, 여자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야 유혹당해 넘어오더라도 둘의 관계가 오래 갈 수 있기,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회성도 좋다 하는 남자와 달리 여자는 자신이 유혹한 남자와 오래가고 연인이 되기를 바라거든요. 여자 마음에도 들고 그 남자가 자기에게 관심을 보일 때 여자는 유혹합니다. 성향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대시하기도 하고요. 친한 척, 챙겨주는 척, 걱정하는 척 하면서 남자가 알아서 넘어오게끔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혹에 안 넘어올 경우에 리스크를 대비하는 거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남자의 결혼 생활이 불행해 보이거나 사이가 안 좋아 보일 때입니다. 또 부인이 몇 년째 아파서 힘들어하는 남자 유혹하고 싶습니다. 괜찮게 생각하고 있는 남자, 그러니까 여자 눈에 괜찮은 남자가 부인과 각방 쓴 지 오래됐고 부인과 남처럼 지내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여자는 속으로 좋아합니다. 유혹하면 바로 넘어올 것 같고요. 뒤탈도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 부인이 아프다라고 하면, 아, 이렇게 괜찮은 남자가 힘들어서 어떡하나? 재미없어서 어떡하나? 위로하면서 유혹합니다. 그러니까 쇼윈도 부부로 살고 있는 남자가 자기한테 넘어오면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사랑해 주고요, 헌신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사랑이 끝난 부부 사이라고 하니까 부인한테 여자 입장에서는 미안한 마음도 없고요. 설사 부인이 알게 되더라도 당신과의 관계는 껍데기뿐이고 남자가 정말 사랑하는 것은 나야 라고 하면서 당당하게 고개 쳐들 수 있거든요.
쉽기도 하고 거절당할 것 같지 않아서 쉬워 보이는 남자입니다. 두 번째, 만나는 여자가 없어 보이고요. 좋아하는 여자도 없어 보이는 남자 유혹하고 싶습니다. 여자가요, 남자한테 관심이 생기면 두 가지를 파악합니다. 음, 부부 사이가 좋은지 안 좋은지하고 만나는 여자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입니다. 그러니까 부부 사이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다른 만나는 여자가 있으면 유혹해봐야 실패할 확률이 높잖아요. 주변 환경이 여자를 만날 가능성이 없는 경우라면 더 유혹하기 쉬운 대상으로 생각합니다. 여자를 싫어하는 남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냐라는 생각에 남자에게 자신 있게 대시합니다. 만약 이런 남자가 싱글남이다 라고 하면 눈치 볼 것도 없고요. 걱정할 것도 없이 바로 대시 들어갑니다. 여자 입장에서 너무 쉬운 남자입니다. 또 실제로 잘 넘어갑니다. 세 번째, 돈이 많아 보이는데 순진해 보이는 남자. 여자 별로 안 사귀어 본 것 같은 남자 쉬워 보입니다. 부자인 남자 주위에 여자가 바글거리고 선수 같아 보이면 여자는 접근 안 합니다. 그런 남자하고는요, 시작을 해봐야 관계가 오래가지도 않을 뿐더러 주도권을 남자가 쥐고 있잖아요. 그래서 늘 다른 여자들하고 경쟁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를 잘 모르는 남자여야 유혹에 쉽게 넘어와서 자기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고요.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왕비 대접 받으면서 남자의 지원으로 풍족한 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여자 입장에서는요, 님도 보고 뽕도 따는 기분으로 유혹합니다. 네 번째, 부인이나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남자를 볼 때 편안한 마음으로 유혹합니다. 가족이 외국에 있어서 기러기 생활을 한다거나 일 때문에 주말 부부라던가 부부가 떨어져 있을 경우 여자는 당연히 남자가 외로움에 힘들어하고 있을 거다라는 것을 압니다. 조금만 챙겨줘도 여자에게 훅 넘어올 수 있고요. 또 혼자 있기 때문에 들킬 염려도 없는 싱글은 아니지만 싱글처럼 편하게 만날 수 있는 남자입니다. 여자 입장에서 편하게 유혹할 수 있는 대상입니다. 다섯 번째, 모임에서 항상 여자를 주시하고 있고요. 어느 틈에 보면 여자 옆에 와 있고 자꾸 눈이 마주치는 남자를 보면 여자는 남자가 자기와 친해지고 싶어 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유혹하면 바로 넘어올 수 있는 남자이기 때문에 자신도 있고 거리낌이 없습니다. 진도도 빨리 나갈 수 있고 여자가 많은 공을 들이지 않아도 유혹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쉬운 남자입니다. 성공률도 높습니다.
여섯 번째, 남자가 여자한테 좋아한다고 표현하지는 않는데요. 다른 여자들과 대하는 느낌이 다를 때 유혹하고 싶어집니다. 모임에서 야유회를 갔는데 사달라고도 안 했는데 불쑥 이 여자한테만 선물을 사주고요. 다른 여자들한테는 말도 함부로 하면서 이 여자한테는 칭찬만 해주고요. 특별히 배려해준다 라는 느낌이 들면 여자는 남자가 자기에게 관심이 있지만 차일까봐 대시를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남자에게 나도 당신에게 관심이 있어요 라는 표시를 적극적으로 합니다. 남자가 용기를 내게끔 유도하는 거죠. 일곱 번째, 모임에서 제일 잘 나가고 여자들한테 인기도 있고 잘난 남자랑 우연한 기회에 친해졌습니다. 넘어오기 쉬운 남자는 아닌데요. 이 남자를 갖고 싶습니다. 그런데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잘난 남자가 자기에게 여자로서 관심이 있는지 헛물 켜는 것은 아닌지 잘 살펴서 접근해야 합니다. 이 경우 남자는 바로 넘어오진 않습니다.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남자가 자기에게 관심을 가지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회식 자리에서 남자가 술이 많이 취했거나 기분이 업이 되어 있거나 하는 순간이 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 유혹에 성공합니다. 술이 취한 남자를 부축해준다거나 스킨십을 시도하면서 말이죠. 여자에게도 정복력이 발동하는 순간이고 여자가 남자를 다루는 기술이 노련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여자를 존중하고 세련되고 신사답고 매너까지 좋은 남자가 잘생기기까지 했습니다. 한마디로 너무 괜찮은 남자입니다. 가장 어려운 대상이지만 유혹해보고 싶습니다. 평소 여자의 로망인 남자입니다. 이런 남자랑 한번 사귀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상상을 수도 없이 해봅니다. 남자의 틈이 어떤 건지 살핍니다. 쉽지 않은 남자지만 핑계거리를 만들어서 자꾸 남자하고 통화를 하고요. 만나야 할 일을 만들고요. 남자 주위에서 얼쩡거리면서 기회를 살핍니다. 드디어 남자와 단둘이 식사를 하고 술을 마실 기회가 오면 있는 끼 없는 끼 부리면서 남자에게 매력을 어필합니다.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취향이 어떤 건지 알아내서 자기 자신이 바로 그런 여자라고 느끼게 해줍니다. 성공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긴 하지만 여자가 지속적으로 대시하고 유혹하면요, 남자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상 유혹에 약하고요, 쉽게 넘어올 것 같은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이외에도요, 외로워 보이는 남자, 모성 본능을 불러일으키는 남자, 귀엽게 생긴 남자 등이 여자가 유혹하면 쉽게 넘어올 수 있는 남자로 여자들은 생각합니다.
보통 유혹에 자신 있는 여자들은요, 몇 번만 따로 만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어떤 여자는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어떤 남자든 넘어오게 할 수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남자들이 그만큼 유혹에 더 약한 존재이기도 하고요. 유혹을 당할 만큼 여자에게 어떤 매력이 있기도 할 것입니다. 여자도 남자도 틈을 보고 밀고 들어옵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그 틈을 다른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요. 또 틈을 주지 않아야 될 겁니다. 이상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Eyes feeling like a clam, already on the edge. Just time on the rise. The top smiles at me and say, oh, life could be so simple, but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